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승택입니다. <laughs> 벌써 인사 멘트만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laughs> 오늘도 한치낚시 나왔습니다. 앞전 영상에 댓글을 보니까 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하고 궁금한 점이 많아 가지고 오늘은 영상으로 댓글을 대신할게. 일단 제 로드는 다이와 마루이카 EXAGS MC 모델입니다. 길이는 1m 53cm고 릴은 염월 시티 프리미엄 해가지고 카운터릴입니다. 합사는 지금 제가 0.85를 감았고요. 목줄 5를 해가지고 한 1m 50 정도 목줄을 했습니다. 이다가 도래는 오모리 전용 도래입니다. 오모리 전용 도래고 지선, 가지선은 3호 목줄입니다. 에기는 1.8인치 짜리고요. 메탈은 80g을 했는데 조류가 세면은 120g, 오모리가 뭐 40g, 60g 이래 해도 잘 문다 이게 아니고 메탈을 무겁게 해도 한치 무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앞전 영상에 메탈 무게가 120g 이었습니다. 조류가 셀 적에는 오모리 리그 하시는 분들은 옆 사람한테 피해를 주니까 가급적이면 메탈도 좀 무겁게 같이 무게 밸런스를 맞춰 가지고 하시는 게 아무래도 옆 사람한테 피해가 들어가겠지. 내가 원하는 수심층에 채비가 내려갔다 이러면 jerking을 한 두 번 해가지고 일단 채비를 정리를 시킵니다. 그러면 봉돌하고 에기하고 사이가 좀 벌어질 겁니다. 그러면 조금 덜 엉킵니다. 자, 여기서 계속 28m에서 jerking을 하면은 에기가 봉돌에 올라타 가지고 입질이 들어온다. 올라타 가지고 많이 엉킵니다. 저는 제가 지금 좀 전에 낚싯대 길이를 이야기한 게 1m 50짜리 낚싯대이기 때문에 한 번 jerking을 하면은 1m 50이 올라옵니다. 근데 드랙을 조절해 가지고 히트 반 정도 올라오게끔 해놨습니다. 한 80에서 70cm. 제가 주로 취하는 액션은 두 번을 취합니다. 두 번을 취하니까 한 번 수심층을 계산할 적에 한 1m에서 1m 50 정도 공략하신다 보면 될 겁니다. 자, 한치입니다. 설명하고 있는 나중에 득득득득 입질이 <laughs> 20한 2, 3m에 오면 어김없이 오늘 입질이 딱 들어오지. 많이 내리지 않고 20한 7, 8m에 내려가지고 오모리리가 하는데 내는 입질을 조금 못 느끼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낚싯대를 이렇게 jerking하고 난 뒤에 좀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낚싯대를 이렇게 살짝 떨어집니다. 지금 입질 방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쭉쭉 이런 식으로 뜹니다. 입질이. 확실하게 더 입질이 느껴질 겁니다. 히트. 조류가 내 앞으로 이렇게 쏟아지기 때문에 에기가 정렬이 안 되고 정렬된 과정에 입질이 들어오면 입질을 못 느낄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방금 저처럼 낚싯대를 조금 이리 들어줍니다. 그러면 채비가 이렇게 쫙 일자로 탱탱하게 되면서 입질 전달력이 더 빠를 겁니다. 어제 일요일날 다시 출조를 했는데 그날 진짜 안 물더만은 오늘은 다시 동쪽으로 하는데 씨알은 조금 작은 것 같으나 마리수는 엄청 많습니다. 지금 배 전체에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채비 두 개 운영하시는 분들은 바쁩니다. 이거 올리다 저거 올리다. <laughs> 자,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28m에 내렸습니다. 자, 일단 jerking 한 두 번 하고 채비를 안정을 시킵니다. 채비를 정렬을 시키고. 자, jerking하고 조금 기다리고, 급하게 jerking 빡빡 해갖고 jerking을 빨리빨리 하셔도 되는데 급하게 그래 하시지 말고 조금 느긋하게 기다리고 다시 jerking. 자, 입질이 없으면 다시 jerking. 자, 입질 들어왔다. 히트.
히트.
<laughs>
15m에서 올라.
15m까지 올라. 자, 한치입니다. 히트, 히트. <laughs>
몇 미터?
28m에 던져가지고 두 번 jerking 했으니까 27m. 네.
한치 낚시는 그날 배에 탄 사람들의 팀 플레이입니다. 요즘에는 보니까 수심을 공개를 잘 안 하는데 가급적이면 수심을 서로 공유하는 게 어군을 모으는데 더 도움이 되고 한치 마리수 잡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오늘 우리 친구하고 왔는데 지 잡을 적에는 수심 이야기도 안 해. 지 못 잡으면 또 물어봐. 꼭 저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에기를 교체를 했습니다. 약간 녹색의 파란 계열의 에기. 오늘 보니까 약간 파란 쪽의 에기도 오늘 잘 타는 것 같습니다. 힛! 오늘 또 이 채비 저 채비 이 칼라 저 칼라 다 잘 타는 것 같습니다. 씨알이 조금만 한 5cm만 더 크면 좋겠구만. <laughs> 사람 욕심이라 구는 게 안 물짝에는 또 제발 물으시면 좋겠더만 또 이리 잘 물면은 조금 더 컸으면 좋겠구만. <laughs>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놈 <laughs> 있다. 이거는 씨알이 진짜 좀 되는 것 같네. <laughs> 무게감이 좀 다르네. 자, 으짜자, 이거는 조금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고등어 칼라입니다. 고등어 칼라. 히트. 호호. 고등어 막 들어간 게 막 물 떼는구나. 자, 요놈. <laughs> 자, 방송하면서 짧은 순간에 잡은 오징어입니다. 히트. <laughs> 채비를 교체를 했습니다. 자, 메탈에 하하, 딱 큰 게 물었대. 자, 내는 오모리 리그가 캐스팅도 안 되고 채비도 많이 엉키고 운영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1단 채비가 있습니다. 1단 채비. 밑에 메탈 달고 우게 슈테 달고 히트. 자, 한치입니다. 한치, 어이, 참아라. <laughs> 자, 1단 채비입니다. 1단 채비. 이렇게 히트. 자, 내는 오모리 리그고 뭐시고 모르겠고 <laughs> 캐스팅도 자신 없고 하시는 분들은 그만 이렇게 일단 채비 하셔가지고 드랙 조금 풀고 jerking 하시면은 오모리 채비 못지않게 잘 뭅니다. 확률상으로 두 마리 물 수도 있습니다, 이 채비는. <laughs> 히트. 그날 잘 무는 애기만 선택만 잘한다면 다단 채비도 오모리 못지않게 오히려 조과가 좋습니다. 자, <laughs> 잘 물고 올라온다. <laughs> 히트, 히트, 히트. 우자, 오다. 씨알 좋다. 야, 이거 내 오늘 당첨 소주 안주. <laughs> 어따. 히트.
히트!
23.
23!
자, 자. 아침입니다. 히트.
히트!
오늘은 촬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친구가 억수로 큰 거 잡았네. 예. 더 이상 뭐 촬영해봤자 <laughs> 그것도 없고 할 말도 없고. <laughs> 오늘도 뭐 거진 한 쿨라 채웠습니다 지금. 궁금하신 점이나 또 모르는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최대한까지, 지금 글재주가 없어서 글을 잘 못 겠습니다. 영상으로 대신하기. <laughs> 애기를 쫓겨난 것 같더만은 이물감이 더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한 쿨라 잡았습니다. 쿨라 넘치는 거는 옆에 못 잡은 분 좀 나눠드리고, 한 쿨라입니다. 한 쿨라.